이게 정설이에요. 그래서 연애할 때는 자기의 데이터를 입력시키는 거예요. 향수가 됐건 어떤 특정 장소가 됐건. 우리들의 비밀수다 티비!
라커룸 티비.
<laughs>
<laughs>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자, 사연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대학교를 재학 중인 여대생입니다. 일 년 반 동안 학교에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사연을 보냅니다. 육 개월 정도 바라보다 그 친구는 근데 여자친구가 생겨버렸어요.
저런.
여자친구가 생기기 전부터 좋아했던 친구인데 이번 학기면 졸업이고 인사조차 하는 사이가 아니라서 친해지고 싶네요.
음.
주변 상황들의 도움을 받을 수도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저번에 수업 시간에 용기 내서 일부러 수업 진도 어디까지 나가냐고 처음 이렇게 말 걸어봤는데 엄청 차갑게 대답하더라고요.
음.
일 년 반 동안 바라본 걸로는 그 남자애는 학교에서 여자들이랑 말을 잘 안 한대요.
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친구랑 같이 다니는 친구들 성격이 다 그렇대요.
음.
다들 여자랑 말을 잘 안 하는, 아니 못하는 그런 무리 같대요.
어.
현재 짱남의 인스타나 페북을 보니 아직 연애 중인 것 같긴 한데 여자친구와의 게시물들을 어느 순간 하나씩 지우고 있대요.
헐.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다가가야 부담스럽지 않게 다가갈 수 있을까요?
아, 저는 이 사연을 봤는데 좀 오판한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일단 그거부터 짚고 넘어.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이 부분이에요. 짱남이랑 같이 다니는 친구들 물 성격이 다 그래요. 아, 당연히 호감이 안 가는 여자한테 누가 말을 걸고 <laughs> 누가 왜, 왜 반응을 왜 해? 아, 본인이 호감이 안 간다는 게 아니라 원래 남자는 그렇잖아요.
아, 아, 그죠.
자기가 이렇게 뭔가 마음에 들고 말을 걸고 싶은 사람은 달려들죠.
그죠.
그쵸.
지금 페북에서 사진을 뭐 하나 둘씩 지우고 있다고 했는데, 근데 이게 과연 그린라이트인가? 사, 사진을 지운다는 건 이 남성분이 현재 사귀고 있는 여자한테 약간 경고하는 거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남자가 사진을 하나둘씩 지운다는 건
네. 네, 이렇게 보세요.
눈이 지금 돌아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다른 쪽으로. 권태기가 온 거예요.
레이더가 돌아간다.
왜냐면 사귀고 있는데 한 번에 지우면 여자친구가 바로 알고 싸울 수밖에 없어요. 최대한 눈치 못 채게 자연스럽게 여자친구가 없는 느낌으로 지금 전환시키고 있는 거예요. 페이스북에, 인스타를. 지금 그 밑밥을 깔고 있는 거예요, 열심히.
제, 제 의견 한번 얘기해 볼까요?
네.
자, 일단 잘 들었고. <laughs> 여자들은 그 인스타에서 사진 하나만 지워도 다 알더라고요.
아, 그럼요.
누가 댓글 하나만 달아도 다 알고,
다 알죠.
맞아요, 맞아요.
거기다 대고 사진을 하나씩 지운다? 저는 그게 경고의 메시지로 들리는 것 같아요.
음.
그냥 두 가지 상황이 있으니까 맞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반대편에서 생각해 보세요. 네. 그쵸. 저희가 정답은 아니니까.
네.
어쨌든 그럼 좀 기회 아닌가요?
그쵸. 어쨌든 좋은 상태는 아닌 거예요.
아, 맞아요. 잘생긴 것만으로 일 년 반 동안 좋아할 수 있어요?
근데 학창 시절에는 오래 짝사랑할 수 있지 않나요? 네, 저도 그랬던 것 같은데.
대학생 때?
대학생 때?
아니요? <laughs> 일단 그러면은 이 사연자를 위해서 어떻게 하면 다가갈 수 있는지 팁을 주세요.
오히려 이 남자가 여자친구 있는 걸 지금 알고 있지만 여, 여성분께서 다가가서 좋아한다고 말을 해도 될 확률이 있어요, 제 생각에.
갑자기요?
네. 아, 아, 아니, 이거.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아, 형이 대학생이에요 지금.
어. 오케이.
좋아하는 여, 여자가 있어요.
응.
애인은 있어요.
네.
근데 친해지기라도 하고 싶어.
네.
어떤 건덕지로 말을 걸 거야?
일단 같은 동아리에 들어가야죠. 만약 그 사람이 동아리를 하고 있다면.
어,
예를 들면 뭐 테니스 동아리 하고 있다. 그럼 테니스 가는 거고.
어, 어, 왜 하필 테니스였어요?
테니스의 왕자니까.
아,
뭐야?
<laughs> 무슨 대화의 흐름이야?
그냥 웃기려고 한 거야, 웃기려고.
<laughs>
왜? 아니 솔직히 질문도 웃기잖아. 갑자기 테니스가 왜 테니스냐. 그냥 예를 든 건데. 만약 동아리를 안 한다. 그러면 이제 도서관에서의 위치를 확인해야죠.
어, 그래서 우연히 만난 척.
그렇죠. 옆자리에 앉는다거나.
음,
네, 그렇게 계속.
아,
좀 따라다녀라 일단.
네, 따라다니고, 아, 그 따라다니는 의미는 동선을 파악해라.
동선을 파악하고.
어, 그거 괜찮다.
네.
도서관 괜찮다.
음.
음.
그러면 그 어떤 루트상에서 이 사람이 뭐 머무는 곳, 뭐 담배 피는 장소, 혹은 커피를 마시는 장소 등등의 그 포인트에서 <laughs> 네.
담배 피는 장소를 <laughs> 언제 오지? 근데 이미 되게 잘하신 게 한번 대화가 오갔어요.
네. 네.
수업이 어디까지 하는지 물어봤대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동선이 겹쳤을 때 인사해도 충분히 되는 사이예요.
음.
음.
근데 일단 중요한 건 여자친구가 아직 있다는 거예요. 이때 들이대면은 뭐 소문이 안 좋아질 수도 있고 이 친구랑 완전히 파토가 날 수도 있거든요.
음. 아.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지금 일단 친구로 접근을 하고 그래도 들이대고 싶다면은 동선을 파악한다든지 뭐 팀플을 한다든지 동아리를 한다든지 같이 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서
그치, 그치, 그치. 중요한 건 자기를 알리는 게 난 중요한 것 같아. 나, 예, 나란 사람이, 아니 지금은 좋아하는지도 모르잖아.
내 존재 어필.
존재도 모르고. 근데 아, 알아야 하니까.
음. 그러니까 단답으로 와도 솔직히 이런 사람들이 진국인 사람들이 많아요.
음. 아니 그리고 심지어 단답으로 와도 그거 말꼬리를 물고 계속 이야기를 해야지.
그러니까 그죠.
그게 안 되면 어떠한 방법을 들여도 안 돼요.
어, 해봐요. 제가 단답으로 대답할게요.
아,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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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laughs> 오,
들어와. 나는 지금 이십이 세의 대학생이고
네, 나는 무뚝뚝.
이십이 점 오 세의 복학남.
음, 무뚝뚝. 복학남.
복학남.
어. 어, 저기 이번에 진도 어디까지 나갔어요?
아, 여기까지 나왔어요.
아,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시험 기간인 거예요?
잘 모르겠는데?
아니, 교수님이 별 말씀 안 하셨어요?
모르겠어요.
담당 교수님 아니세요?
<laughs>
<laughs> 제 생각에는 인스타 페북을 열심히 하는 사람치고
아니야.
음.
여자 싫어하는 남자 못 봤어. 솔직히 제 친구 중에도 인스타 열심히 하는 애들 보면 아, 여자 많이 좋아해.
음.
근데 뭐 숙맥이다? 뭐 친구들끼리 말을 안 한다? 조용한 친구들이다? 그들이 어떻게 노는지 못 보셨잖아요.
<laughs> 그것이 알고 싶다 같았어.
네.
아,
친해지기 위한 팁을 드릴게요.
네.
편의점을 그 남자가 들어가면 무조건 쫓아 들어가세요.
음.
그 사람이 막 볼 거 아니야? 그럼 옆에서 같이 봐. 그리고 약간 팔을 교차시키는 거야, 일부러.
네. 와, 영, 아, 무슨 영화야?
<laughs> 그리고 향수를 그 페로몬 향수냐?
옛날.
<laughs> 아 이게 웃길 것 같지만 그렇게 또 향수도 뿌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아 남아요 진짜.
그 기억에 남아요, 향수가.
편의점에서 맡던 향수를 수업 시간 옆에서 맡아봐. 이게 정설이에요. 그래서 연애할 때는 자기의 데이터를 입력시키는 거예요. 향수가 됐건 어떤 특정 장소가 됐건 계속 거기에 가면 그게 이게 떠오르는 거예요.
음, 맞아. 데이터를 입력시켜야 돼.
맞아. 저 아직도 길 가다가 어떤 냄새 딱 맡으면 옛날에 사귀었던 그 여자가 생각나요.
네, 네.
걔가 뿌렸던 냄새거든.
이거예요. 이겁니다.
음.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또 라커룸에서 봐요.
<laughs>